챗 GPT.
잠깐만요. 인터넷 랜선, 오케스트라, 트라이앵글, 고양이 강아지.
사실은
사실은 꿈.
을 주제로 300자 이내로 소설 써줘.
거의 비슷하긴 한데.
나는 꿈을 꾸었다. 꿈속에서 오케스트라가 울려 퍼지며 트라이앵글의 고운 소리가 하늘을 물들였다. 그 음악에 맞춰 고양이가 춤을 추고 강아지는 기쁨에 차서 뛰어다녔다. 마치 현실처럼 느껴졌지만 알고 보니 그것은 단지 내가 엉뚱한 꿈속에서 만난 세상이었다.
도대체
화장실도 추가해줘.
아,
화장실 유성이 추가했어
왜?
왜
이거.
유성이 추가했어.
추가하는데?
뭐야?
화장실 문이 열리며.
아, 응가 추가해줘. 아, 빡치네. 나는 어리둥절해하면 화장실 안으로 들어갔고 갑자기 <laughs> 응가가 나오려 했다.
고양이와 강아지가 응원하며 춤을 추기 시작했는데.
응가 나오려고 하는데 갑자기 응원하면서 춤을 춘다고?
와, 쾌변을 위해.
결국 쌌네? 네, 결국 현실에서 <laughs> 응가를 쌌네요.
<laughs>
10글자로 줄여달라 하죠.
결국 현실에서 쌌네. 5글자로 줄여줘. 결국 쌌다. <laughs> 3글자로 줄여줘. 쌌다.
쌌다.
한 글자로 줄여줘. 싸다.